음식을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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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다 보면은 보상데이 이러면서 먹게 되고, 아 이거 하나 못 참았지 자책하는 것들이 시작되고, 그냥 먹은 걸 토해내면 되잖아, 내일 모레 병원 가서 뭐 이상 있다고 말해도 할 말이 없겠다 싶을 정도였어요. 막 온몸에 두드러기도 나고 내가 정말 잘못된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는 거를 인정을 하고 싶지가 않았어요. 내가 이걸 인정하는 순간 다이어트를 그만둬야 되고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살이 쪄버릴 테고, 그런 스스로를 바라보는 게 너무 힘이 들 것 같고. 안녕하세요. 저는 바디 포지티브 콘텐츠 크리에이터 치도라고 합니다. 그 이유를 이제 저한테 물어보신다면 사실 저는 그 누구보다도 제 몸을 사랑하지 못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그 시간들을 보내면서 굉장히 많은 후회와 깨달음을 얻어서 지금 이렇게 제가 바디 포지티브와 관련된 컨텐츠를 제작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디서부터 사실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청소년기, 살이 찌는 그 순간, 사실은 11살, 그 어린 나이에서부터 저를 되게 많이 미워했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모르죠. 왜냐면은 내가 살이 찌든 안 찌든 그냥 뭔가 좀 처음에는 바지가 조금 줄어들었네? 키가 크고 성장을 하는 건가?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었겠지만 그 순간부터 남과의 이제 비교가 시작됐거든요. 근데 그 비교가 사실은 자의적이었던 게 아니라 타의적이었던 부분이 훨씬 더 커요. 오랜만에 보고 어머 왜 이렇게 살쪘니? 왜 이렇게 얼굴이 복덩이가 됐어? 라든지 나중에 시집 가려면은 그렇게 계속 몸매가 그렇게 되면 안 되겠지? 라든지 해서 사실 그 11살이라는 어린 나이 때부터 이미 아 몸이 달라진다는 건 어떻게 보면 내가 앞으로 살아가는 데 있어서 불리해진다는 건가? 라는 거를 배웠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이후에는 저 스스로도 저를 굉장히 올가맸던 부분도 있어요. 이제 그런 몸을 통해서 이제 놀림을 받기 시작하고, 예를 들면은 한번 이런 사건이 있었어요. 제가 좋아했던 친구가 있었는데 전혀 티를 안 냈었죠. 티를 안 냈었는데 오히려 그 친구는 어느 날 저에 대해서 되게 욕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많은 상처를 좀 받았던 적이 있었어요. 아, 내가 외형적으로 달라지면 누군가를 좋아하는 것도 되게 불쾌한 경험이 될 수 있는 건가? 라는 그런 상처를 받은 적도 있고, 그리고 그냥 그 좋아하는 일뿐만 아니라 외적으로 부분 부분을 콕콕 집어서 어깨가 왜 이렇게 넓냐 라든지, 눈썹이 너는 왜 붙어 있어 라든지, 여자애가 왜 이렇게 털이 많아 라든지, 넌 종아리가 왜 이렇게 굵어, 그리고 그런 식으로 그냥 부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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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분을 찝어서 놀림을 좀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너무나 자연스러운 수순이지만 자신감이 줄어들고 위축되고 사람이 소심해지고 이런 부분도 있었고, 그래서 결국 저는 더 강해질 수밖에 없었죠. 외적인 무언가가 결국에는 내가 이 사회에서 요구하는 그 기준에 맞추지 않는 이상은 결코 내가 행복해질 수 없겠다, 성공할 수 없겠다, 사람들한테 인정받거나 사랑받을 수 없겠다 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게 된 것 같습니다. 근데 더 놀라운 거는 제가 이런 바디 포지티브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100명을 초대를 해서 인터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분들한테 여러분들의 그런 신체적 컴플렉스를 언제부터 이제 갖게 됐냐라는 그런 질문을 했을 때 90% 이상이 사실은 어린 시절, 청소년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놀랍게도 누군가 우연치 않게 한마디 툭 던진 한마디가 어떻게 보면은 그들의 삶을 좌지우지하는 큰 하나의 기준이 되어서 성인이 된 지금까지도 그 안에서 매몰되어서 이게 항상 마음속에 하나의 숙제로 남아있는 거죠. 인생의 과제. 그래서 어떻게 보면 컨텐츠로 이런 것들을 많이 도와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걸 어떻게 보면 없애기 위해 일정 시간, 많은 비용, 시간, 노력들을 투자를 해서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없애려고 많이 하지만 사실 그 시간과 비용을 들여서 우리가 뭘 할 수 있는지 생각을 해봐야 된다고. 당연하죠. 예를 들면은 그 공부해야 되는 그 중요한 어린 나이 때부터 사실은 저는 안 해본 다이어트가 좀 없었던 것 같아요. 야간 자율학습 이렇게 그냥 튀고 집에 가서 줄넘기 1000개 하고 뭐 이런 건 사실 약과죠. 귀여운 수준이죠. 진짜 정말 심할 때는 대학교 가서 저는 다이어트만을 위한 휴학을 1년 동안 하기도 했어요. 부모님한테는 이제 그 토플 영어 교환학생 간다고 영어 공부한다고 거짓말을 치고 나 이때 공부할 거다 하고 휴학을 한 다음에 헬스장에 아르바이트를 시작하고 운동을 배우고 식단 그 알바비 나온 걸로 이제 생활비도 하면서 막 닭가슴살 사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막 식단도 지키고 그런 식으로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이어트 산업에서 유명한 운동을 진짜 많이 해봤어요. 그런 거 있잖아요. 옥주현 요가, <laughs> 마일리 사이러스 다리 운동, 뭐 아니면은 그 저기 뭐야 그 조혜련 선생님 태보, 뭐 그거 있어요. 그 빌리부트 이런 거 알지? 강하나 하체 스트레칭 아마 다들 아실 거예요. 그런 것들은 당연했죠. 그런 것들은 당연했고 심지어 헬스장 그래서 제 루틴이 이랬어요. 그냥 새벽에 그 다이어트 그거 성공하겠다고 새벽 4시, 5시 그때 일어나서 헬스장 문을 열고 오픈을 하고 그래서 일을 한 다음에 보면서 이렇게 중간중간 계속 스트레칭하고 운동도 하고 하면서 운동을 곁눈질로 막 다 배우고 해요. 그 다음에 헬스장 아르바이트가 끝나고 운동을 하고 그리고 아침, 점심, 저녁은 도시락 다 싸가지고 다니면서 정말 정석으로 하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왜냐? 정말 이건 나의 인생 마지막 다이어트고 이때 나는 무조건 성공시켜서 나는 더 행복한 인생을 살고 싶으니까.
더 인정받고 사랑받고 싶으니까. 난 행복해지고 싶으니까. 이게 전부였어요, 사실은. 그 안에 매몰되기 시작한 순간부터 사실 악순환이 시작돼요. 그 안에 점점 하다 보면은 한번 음식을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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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다 보면은 이제 조금 뭐 보상데이 이러면서 먹게 되고, 근데 그 순간 아, 이거 하나 못 참았지? 남들은 다 성공하는데 라는 그런 생각에 자기 혐오와 그런 자책하는 것들이 시작되고, 그럼 그 다음 날은 더 줄여버리고, 그리고 또다시 폭식하고 줄여버리고, 그러다가 나중엔 아예 안 먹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게 악순환의 굴레에 너무나 쉽게 빠져들어가는 구조로 바뀌어버려요. 그리고 다이어트 강박이 되고, 그래서 나중에 심할 때는 어떻게 되냐면 저 스스로도 인식하지 못했어요, 그때는. 근데 그냥 먹은 걸 토해내면 되잖아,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냥 왜냐면 이제는 더 이상 내 의지가 먹은 거에 대해서 통제가 안 되니까, 그럼 그냥 먹어버리고 그걸 뱉어버리자, 그냥 토해내버리자, 이런 식으로 너무나 쉽게 생각을 했어요. 그땐 그게 잘못된 건지도 몰랐고, 내가 다이어트를 할 거고 난 성공시킬 거니까, 나의 의지를 보여주고 싶으니까 라는 그런 생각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정말로. 그래서 그때는 그렇게 섭식장애와 다이어트 강박까지 가게 되고, 진짜 몸이 많이 망가지는 게 느껴졌어요. 머리카락도 빠지고, 그리고 뭐 그 체감하는 체력이라든지 그런 몸 상태라든지 그런 게 하루하루 팍팍 깎이는 것도 느껴지고, 진짜 내일 모레 내가 흐린 눈 하면서 나의 건강 상태를 흐린 눈 하고 있지만 내일 모레 병원 가서 뭐 이상 있다고 말해도 할 말이 없겠다 싶을 정도였어요. 막 온몸에 두드러기도 나고 생리는 당연히 끊기고, 그 상태가 암만 생각해도 내가 정말 잘못된 다이어트를 하고 있다는 거를 느낌은 오는데 인정을 하고 싶지가 않았어요. 왜냐? 내가 이걸 인정하는 순간 다이어트를 그만둬야 되고, 그만두는 순간 내가 또 감당할 수 없을 만큼, 걷잡을 수 없을 만큼 살이 쪄버릴 테고, 그런 스스로를 바라보는 게 너무 힘이 들 것 같고 진짜 끔찍하니까. 근데 결국에는 나중엔 하도 몸이 안 좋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약간 생존 느낌으로 사실은 인정을 할 수밖에 없었죠. 지금 나는 더 이상 다이어트를 이어나갈 수 있는 상태가 아니다 라는 거를 겨우겨우 그 끝에는 좀 인정을 자포자기의 심정으로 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이제 그런 식으로 완전 어쩔 수 없이 다이어트를 그만둔 건 있었지만, 근데 이제 그만두고 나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왜 나는 단 한 번도 내 스스로를 있는 그대로 바라봐 준 적이 없지?
왜 나는 단 한 번도 나의 괜찮은 부분에 대해서 생각해 준 적이 없지? 내가 정말 외모 때문에 항상 불행해했고 내 진짜 인생이 아니었다면 그럼 지금까지 나는 정말 행복했던 순간이 없었나? 근데 그게 아닌 거예요. 저는 그 중간중간에도 결국 저는 저였던 거죠. 늘 항상. 저는 가짜 인생이라고 부정했었지만 사실은 진짜 인생이었던 거죠. 그때부터 이제 억하심정이 조금 드는 거예요. 그럼 내가 나의 몸을 긍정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그리고 만약 내가 지금 여기서 다이어트를 그만두고 진짜 먹고 싶은 것도 먹고 운동도 그만두고 살이 걷잡을 수 없을 만큼 쪄버린다고 하더라도, 그래서 그 누구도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 끝에는 결국 나와 내가 있어줘야겠다. 그 끝에는 내가 있어줘야겠다. 아무도 날 사랑하지 않아도 나만큼은 내가 진짜 끝까지 내 옆에 있어줘야겠다. 라는 식으로 강하게 결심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순간부터 정말 진정한 저의 바디 포지티브 인생이 시작됐던 것 같습니다. 이제 사실 처음에는 다이어트 그만두고 오히려 아예 진짜 먹고 싶은 것도 다 먹고 운동도 정말 그만뒀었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 과정이 너무나 필수적이었던 것 같긴 해요. 왜냐면 저는 늘 항상 음식은 억누르기만 했고 식욕은 억누르기만 했고 운동은 항상 미워하기만 했고 싫어하기만 했고 스트레스의 대상이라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그걸 이제 놔버리고 마음껏 하고 싶은 대로 하니까 진짜 일정 부분 살이 찌긴 쪘어요. 찌긴 쪘는데 근데 그 이후엔 더 놀라운 일들이 사실 찾아왔었죠, 저한테. 오히려 그 안에만 매몰되어 있었던 욕구가 다른 쪽으로 발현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는. 식욕에만 머물러 있던 욕구가 어? 이제 나 저런 것도 해볼까? 이런 것도 해볼까? 내가 이제 이 몸으로 평생 살아야 한다면 그럼 난 앞으로 뭘 해야 될까? 고민하게 되고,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관점이 다른데 저의 시선이 다른 데로 가게 되니까 너무나 자연스럽게 식욕이 조절되기 시작하고 먹는 패턴도 정상으로 돌아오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제 먹는 것도 스스로 처음에 너무 괜찮아, 먹을 수 있어, 먹어도 돼 라고 스스로 독려, 일정 부분 억지로 독려했던 부분도 처음엔 있었는데 이제는 나중에는 그런 것들이 그냥 자연스럽게 잡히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운동 같은 부분도 아예 안 해도 돼 라고 생각하다가 이제 시간이 좀 더 지나고 나니까 와, 근데 이 몸으로 내가 그럼 앞으로 뭘 하면서 살아야 될까? 난 앞으로 생각했던 나의 미래는 항상 날씬하고 예쁜 모습으로 성공한 미래만 생각했었는데 그게 아니라면 나는 이제 앞으로 어떤 걸 해야 될까 하면서 고민을 하다 보니까 그 고민하는 과정에서 답답해서 그냥 밖에 나가서 걷게 되는 거죠. 한 걸음 두 걸음 걷다 보니까 그 순간이 그냥 너무 좋은 거예요. 이제 고민하는 순간 내 위에 이렇게 펼쳐져 있는 별, 하늘, 그리고 바람, 그리고 이렇게 내 몸에 이렇게 와닿는 이런 바람에 이렇게 바람이 제 몸을 이렇게 터치하는 그런 순간이라든지 뭐 그런 순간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더라고요. 이전에는 볼 수 없었던. 그러니까 그 순간에 머무르고 싶다라는 거를 처음으로 느끼기 시작하니까 그 뒤에는 억지로 운동을 하지 않아도 그 느낌을 느껴보고 싶어서 뭐 한 달 뒤, 뭐 3주 뒤, 2주 뒤 이런 식으로 걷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규칙적이었다기보단 그냥 나가고 싶을 때 걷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걷다 보니까 어느 순간은 뛰어본다면 어떤 느낌일까? 라는 그 느낌이 궁금해지고 순수하게. 그리고 뛰어보다가 내가 만약에 이 운동장을 이런 방향으로 돌고 있다면 모두가 이 방향으로 돌고 있는데 나만 다 반대 방향으로 돈다면 어떤 느낌이 들까? 그래서 반대 방향으로 뛰어보기도 하고, 그리고 지금 이 땅에서 모든 사람들이 걷는 이 위치에서 나도 걷고 있는데 저기 더 높은 곳까지 올라가면 어떤 느낌일까? 라는 생각에 산을 올라가게 되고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 모든 과정이 사실은 되게 자연스러웠어요. 운동에 대한 미움을 풀어내고 정말 운동에 대한 아무런 마음이 없었을 때 정말 그 내가 뭔가 몸을 움직이는 그 행위 자체에 대한 호기심을 느끼게 되고 그 순간의 좋은 부분을 하나둘씩 몸이 감지하기 시작하니까 그 뒤는 그냥 되게 빨랐어요. 오히려 아, 나는 내가 좋아하는 특정 몸의 움직임은 뛰는 거다. 그래서 이제 러닝에 빠지기도 하고, 등산 너무 좋구나. 여기선 볼 수 없는 것들이 저 위에 올라가면 내가 볼 수 있네? 그런 것들을 느끼면서 아, 등산엔 인생이 있다. 막 이러면서 <laughs> 막 좋아서 올라가기도 하고. 그러니까 옛날에는 왜 저거 내려올 거 왜 올라가지? 힘든 거 땀나는 거 왜 하지? 운동이란 거 너무 싫어 라고 생각했던 게 그냥 제가 뭔가 너무나 자연스러웠습니다. 그 모든 과정들이. 그래서 사실은 바디 포지티브는 저한테 되게 은인이에요. 제가 바디 포지티브를 하지 않았다면 오히려 식욕을 미워했던 그런 부분도 당연히 해결되지 못했을 거고, 운동을 미워했던 그런 부분도 해결되지 못했을 것 같거든요. 여전히 저는 항상 식욕을 억누르기만 하고 운동을 싫지만 억지로 해야 하는, 살 빼기 위해 억지로 해야 하는 무언가로 생각을 했을 것 같은데, 오히려 다이어트를 그만뒀기 때문에 그것들을 그 본연 자체로 느끼고 즐길 수 있게 됐습니다. 이게 바디 포지티브가 저한테 선물해준 가장 큰 기적입니다. 사실은 원래 바디 포지티브의 뜻은 이제 있는 그대로의 내 몸을 긍정하고 사랑하자라는 거였고, 제가 처음에 시작했을 때도 우리 스스로를 사랑합시다, 러브 유어셀프 합시다 이렇게 이제 하면서 모든 취지의 이런 활동들을 했었는데, 근데 제가 이제 바디 포지티브에 대한 방향성이 좀 바뀌었거든요. 이걸 하나하나 해나가면 해나갈수록 생각보다 이렇게 붐 되는 게 없는 거예요. 다들 이게 좋은 건 알겠지만 하기 힘들어요 라는 이제 이야기들을 많이 듣기도 했고, 특히 제가 백인 인터뷰 했을 때 되게 강하게 받았던 인사이트가 뭐냐면 이러시는 거예요. 이제 바디 포지티브가 좋은 건 알겠지만 이번 생에는 하기 힘들 것 같아요.
그 말을 들었을 때 확 와닿았어요. 아, 내가 어떻게 보면 바디 포지티브의 방향성을 지금 좀 잘못 잡고 있는 거 아닐까? 어떻게 보면 지금 당장 여러분 내 몸을 사랑하지 못하겠다고 하는 사람들한테 그냥 한마디 쉽게 사랑하라고 말하는 게 어떻게 보면 그들한테는 되게 기만으로 느껴질 수 있겠다 라는 그런 생각을 해서, 그럼 어디서부터 다시 시작해야 될까를 좀 고민해 봤을 때, 그렇다면 바디 포지티브라는 거는 결국 내 몸을 긍정하는 거니까, 긍정은 좋게 보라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있는 그대로의 몸을 마주하고 용기 내서 마주보는 것부터가 사실은 긍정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있는 내 모습을 용기 내서 마주보는 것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는 게 어떨까 해서 이제 그 방향성이 그런 식으로 좀 바뀌었어요. 바디 포지티브는 내 몸을 있는 그대로 마주보는 것부터가 사실은 시작이다. 지금 당장 사랑하지 못해도 괜찮다. 이제 이런 쪽으로 좀 방향성을 바뀌었고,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활동들도 동시에 내가 내 스스로를 되게 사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이 사회에는 우리 스스로를 사랑하지 못하게 만드는 요소들이 너무나 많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런 요소들을 하나둘씩 없애 나가는 게 바디 포지티브의 중요한 방향성 중 하나지 않을까? 이제 라는 생각을 해서 그 이후에 이제 만들어진 게 사실은 그 한국 평균 마네킹을 제작한 게 이제 또 그런 맥락 속에 있었어요. 옷가게에 가면 항상 마네킹이란 존재는 남자 키가 192고 여자 키가 184거든요. 이게 사실은 그냥 가면 오브제예요, 오브제. 그냥 <laughs> 있는 덜렁 있는 조형물 그런 느낌이었는데, 그러면은 그냥 옷가게에 들어가면 하나의 조형물에 불과했던 저 마네킹을 친숙하고 익숙하게 만들면 어떻게 될까? 내가 입는다면 저런 느낌이겠구나 라는 거를 어떻게 보면 느껴보는 것도 하나의 바뀌는, 사회에 바뀌는 요소 중 하나가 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럼 그런 마네킹이라는 걸 매개체로 해서 하나의 또 요소를 바꿔보는 건 어떨까 해서 이제 시작한 게 그 마네킹이었습니다. 한국 평균 사이즈 마네킹 제작하는 거. 만드는 과정 속에서도 이런 마네킹이 무조건 있었어야 했다 라는 피드백을 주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저는 이런 마네킹을 만들고 싶다라고 화두를 던졌고, 그거에 응답하신 분들이 사실 펀딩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펀딩을 통해서 만들어진 마네킹이니까 어떻게 보면 이 부분에 동감하고 동의하고 공감해서 같이 이 사회를 바꿔나가고 싶은 분들이 함께 이 마네킹을 만들어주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샌드박스와 같이 기획을 하고 스파오는 도와주셨어요. 사이즈 코리아라는 곳에 가서 거기는 한국인의 체형을 데이터화해요. 매년. 정말 철저하게 이제 해외 기준이 아니라 오로지 한국 기준으로. 그래서 한국인의 평균 사이즈를 딱 그 데이터를 받아서 철저하게 데이터에 기반해서 평균 마네킹을 남자 여자 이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마네킹이 이렇게 만들어졌고, 지금 스파오 일부 매장에 가시면은 마네킹이 이렇게 <laughs> 옷을 입고 <laughs> 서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제 마음 욕심 같아서는 이제는 앞으로 더 나아가고 싶은 거는 평균 사이즈를 만들었으니까 또 평균이 아닌 다른 사이즈의 마네킹들도 조금씩 만들어보고 싶은 욕심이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몸을 가진 마네킹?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 마네킹, 여기까지 만들어진 마네킹이 우리 사회가 아직까지 여기까지 딱 온 위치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동시에 하기도 합니다. 네.